안녕하세요. 빠더 백수입니다.
또 아침이 되었습니다. 이 시간이 되면 아이들 아침 식사 준비를 시작해야 합니다. 아이들 덕분에 매일 매 끼니를 바쁘게 살아가나 봅니다. 그래도 이런 게 진정 행복 아니겠습니까? 오늘은 조금 서둘러야 할 듯 합니다. 10분 정도 늦게 시작했거든요. 쌀부터 씻으면서 뭘 해먹일지 고민합니다. 오늘은 돼지고기 넣고 돼지국밥 끓여 보려고 합니다. 사골 뜰어왔어요. 한번 해두면 두고두고 활용하기 좋긴 해요. 젤리 같네요. 콩나물도 넣으려고요. 아침에 콩나물 죽이죠. 아재라 저만 그런가요? 아이들은 콩나물 싫어할 것 같은데 매일 콩나물 국에도 넣고 데쳐서 드레싱 뿌려 샐러드 같이 먹기도 하고 무쳐도 먹고 하는데 질리지도 않나 봐요. 안 가리고 잘 먹어줘서 고맙긴 해요. 콩나물은 박스로 사면 마트에서 한 봉지 사는 값에 10배나 되는 양을 같은 값으로 살 수 있어요. 매일 키운 거라 마트 거보다 싱싱하기도 하고요. 식자재 마트 가면 한 박스에 3,000원도 안 해요. 코스트코에 파는 냉동 돼지고기 사서 소분해 놓은 거예요. 일단 칼이 들어가야 하니 해동부터 할게요. 쌀이 적당히 불었습니다. 따뜻한 물에 씻어서 담구어 두면 10분이면 됩니다. 뿌연 물 다 헹구어 버립니다. 밥 물량은 이 정도 잡으세요. 제가 봐서도 영상으로는 잘 모르겠지만 쿠쿠로 할 때보다 조금 더 잡으면 돼요. 냄비밥은 물 조금 더 많아도 엄청 질척하게 되지는 않으니 걱정 마시고요. 불 땡길게요. 사골 젤리도 같이.
돼지고기 해동이 다 되었습니다. 적당히 칼이 들어갈 정도로 해동하였어요. 코스트코에 파는 이 냉동 앞다리 목심은 결혼하고부터 10년은 먹었으니 100개 가까이 사 먹은 것 같습니다. 냉동이지만 값이 매우 싸기 때문에 가성비는 최고입니다. 목심은 구워 먹고 앞다리는 삶아 먹고 불고기, 국거리, 수육, 잡채, 탕수육까지 다 해먹습니다. 밥이 잘 끓고 있죠? 뚜껑 덮지 말고 일단 끓이세요. 뚜껑 덮으면 다 넘쳐요. 물이 밥알보다 밑에쯤 왔을 때 뚜껑 덮고 약불로 7분, 불 끄고 5분이면 됩니다. 15분 안에 끝나는 거죠. 썰은 고기는 아직 해동이 완전히 된 것이 아니기 때문에 물에 헹구어 해동도 시키고 핏물도 제거하였어요. 급할 때 하는 방법이니 일부러 이렇게 하진 마세요. 덩어리 고기 잘 삶아서 얇게 써는 게 정석입니다. 맛이나 모양은 비교도 안 되고요. 정석대로 하는 게 좋겠죠? 물에 헹구어 냈는데도 핏물이 나와서 불순물이 많이 떠오르네요. 다 건져 버릴게요. 냉동 마늘 한 덩어리 넣고 새우젓으로 밑간만 해줄게요. 사실 저는 조미료 조금 쓰는데 조미료 넣으면 맛있죠. 안 넣으면 덜 맛있죠. 그건 선택이니 알아서들 하시고요. 콩나물 넣고 밖에 한번 나갔다 올게요. 아침이라 새가 짹짹거리네요. 효과음 넣은 거 아닙니다. 고추 따서 고추기름 내려고 했는데 학교 갈 시간이 다 되어서 포기했습니다. 당근은 그냥 한번 뽑아 봤는데 생긴 게 뭐 이러냐.
파 썰어 넣고 빨리 밥 먹여 학교 보내야 합니다. 밥은 잘 되었어요. 실패할 리가 없죠. 가끔 불 끄는 거 잊어서 밑에 누르긴 하는데 약한 불이라 오래 두어도 타지는 않습니다. 누룽지가 두꺼워지긴 하죠.
국밥은 완성되었습니다. 야들아, 밥 먹자!
얘들아, 밥 먹자!
네.
이게 저 거예요? 비벼야지. 비벼야지. 비벼주세요.
야, 그건 비비는 게 아니잖아.
비비는 거예요.
숟가락으로 무슨 비벼.
비비는 거예요.
이거 가위로 좀 잘라줄게.
맛있어.
콩나물 잘라주세요.
일단 객죽이 먹어야지, 객죽이.
개똥이 아니라고요.
객죽이에요, 원래.
아니에요.
깍두기 원래 이름은 깍두기.
원래 이름
뮤 원래 이름은 양지정.
어? 임유는 원래 이름 말 뚱지정.
깍두기 동시에 두 개 먹고. 각도를 가져와 놓기.
장난치지 말고 먹어라. 야, 근데 진짜 맛있다. 갈비탕보다 더 맛있는 거 아니야?
네.
아니요. 갈비탕에서 맛있어요.
이거는 갈비탕이 더 맛있어요. 더 먹어라. 아빠는 왜 서서 먹는 걸까요?